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일찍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6시 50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제 했던 일하고 비슷한 거예요. 오늘 거의 똑같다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요새 어차피 뭐 비수기라 하루 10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침 일찍 해버리고 편한 걸로 해버리고 이따가 개인 시간 좀 가지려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일찍 나왔어요. 일단 담배 하나 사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여기 제 차가 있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담배 하나 살라고요, 여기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담배 하나 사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응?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네, 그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네. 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 편의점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줌마가 말투가 좀 특이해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친절하신 분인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친절하신 분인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말투가 특이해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말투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예예예. 예, 감사합니다. 예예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딸이 일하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가까운 거리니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또 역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들려드릴게요. 항사지 도착해가지고 여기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예, 이렇게 할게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기기들이 참 말을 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계속 탐색을 해서 어쩌겠다는 얘기야 도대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탐색하는 건데, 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탐색을 네가 계속해서 어쩌겠다는 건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참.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 내비 찍는 것도 일이에요 이게. 아, 이것도 은근히 짜증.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언제까지 탐색하나 한번 보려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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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거 왜